휘하 운명을 가를 군사 일 급 기밀작전 문서다.
이건하게! 여기 있어요!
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까지 반드시 전달하도록.
종달새! 응답하라! 종달새!
비문 잃어버리면 총살이야.
저이 개...
막둥아, 땅굴을 지키라.
안 놔! 비문!
내가 아직 학생이야요.
난 핵도도 못 땡겼어, 인마. 언능 대라! 북쪽전에 빨개!
아닙니다. 남 좀 왔습니다.
개빨개!
전령소대가 실종입니다.
요거 풀고 조거 밟고.
이거 밀, 밀라고 그랬던 거죠?
포탄 멈추고 방향을 틀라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탱크 찾았습니다.
넌 살아야 될 이유가 없어? 살아야 살 거 아니오.
아들 일곱에 개운내를 혼자 살았는데 불쌍한 우리 오만이 혼자 두고.